일단 요 가로가 이렇게 나왔으니까요. 음, 요 가로에 있는 것부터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. 요거를 먼저 어, 풀어보겠습니다. 요거를 요게 뭔지 음, 요걸 알기 위해서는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고요. G가 뭐예요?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예요. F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를 집어넣으니까 제곱하고 얘를 제곱한 다음에 빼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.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이십오에다가 이십오에다가 이십삼이 되겠습니다. G 합성 H를 먼저 다 먼저 풀어줄게요. 에이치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, G에다가 마이너스를 해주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다 마이너스를 해주고 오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고요. G 합성 F예요. 에프엑스. 다 여러분도 이거 한번 보고 따라서 써봐야 됩니다. 이따가 G 하고 오를 더해주면 되죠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칠이 되겠고요. H 합성 G, 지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입니다. 그럼 두 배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를 두 배 해준 다음에 일 빼주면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이엑스 십에다 일 빼주니까 구가 됐어요. 자, 이제 일 번, 일 번서부터 해볼게요. 음, 요거는 나왔죠. 요게 뭔지 요거를 먼저 계산은 해놨어요. 음, 얘는 계산해놨고 F 합성 G 가로치고 에이치엑스 이렇게 되겠죠. F 합성 G 에이치엑스가 뭡니까? 에이치엑스가 요거죠. 이엑스 빼기 일이죠. 자, 그 다음에 합성 G가 해놨죠. 여기다가 어, 여기다가 계산을 하면 돼요. 여기다가 이엑스 빼기 일의 제곱 이엑스 빼기 일 플러스 이십삼 요거를, 요걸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. 음, 마무리 할게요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이십 플러스 이십삼 마무리 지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어, 요, 요거 십이죠, 십. 어, 잘못 썼네요. 이거 계산해 주면 십이죠. 삼십삼에다가 삼십사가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. 이 번 F G 합성 H의 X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요게 뭐예요? 요거 구해놨거든요. 요거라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해놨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을 전체 제곱해서 이를 해주면 되는 거죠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삼십육에다가요. 삼십육에다가 이를 빼주니까 삼십사가 되겠네요. 삼십사. 실제로 얘와 얘는 지금 똑같죠? 얘가 똑같아요. 순서대로 에프지에이치, 에프지에이치니까 똑같네요. 실제로. 음, 똑같고 삼 번 G 합성 H 이렇게 해서 에이치엑스 G 합성 H, 어, G 합성 F죠. F. F. 에이치엑스가 뭡니까? 음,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. F, G 합성 F 구해놨어요. G 합성 F 구해놨다고요. 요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제곱한 다음에 칠 더해주면 되는 거죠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칠 빼기 일에다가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 F H 합성 G의 X 이걸 하나로 보는 겁니다. 자, 이거 구해놨죠. 이거 구해놨죠. 뭐로 구해놔요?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구로 구해놨죠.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구를 제곱하고 이를 빼주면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사 엑스 제곱 삼십육 엑스 <clears throat> 구구 팔십일에다가 칠십구가 되겠네요. 칠십구, 칠십구가 되겠습니다. 어, 이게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선생님처럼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 합성함수를 잘 알게 되겠어요. 음, 하나씩 연습해 보세요.